여러분 한 주간 잘 지내셨나요? 못 지내셨어요? 한 주간 잘 지내셨나요? 못 지내셨어요? 한 주간 잘 지내셨나요? 네, 저도 잘 지냈는데요. 지난 한 주간은 이 고민의 연속이었습니다. 어떤 고민을 했을까요? 우리 청년들에게 연락을 할까 말까, 할까 말까, 할까 말까. 제가 좀 알거든요. 이거 부담스러워하는 거, 연락하면. 그래서 고민 고민하다가 토요일 날 어제 용기를 냈어요. 그렇다고 또 바로 전화하면 안 되죠. 그렇죠? 최악이에요. 그래서 카톡을 조심스럽게 보내서 누구누구 형제님, 뭐 자매님, 어떻게 언제 통화 가능하실까요? 뭐 이렇게 하면서 잠깐 통화를 했어요. 통화할 때도 또 길게 하면 안 돼요. 뭐 내 사연 다 얘기하면 안 되고 그냥 깔끔하게 쿨하게 그냥 딱 안부만 그렇게 하고 그랬죠. 또 제가 인스타도 가입을 했어요. 여러분, 제가 인스타를 거의 지금 9년 만에 가입하는 거예요. 아유, 감사해요. 박수 쳐주셔서. 근데 인스타도 박수 쳐달라는 얘기 아닌데, 예. 인스타도 고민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아시죠? 인스타 딱 깔면 그 번호에 딱 친구 다 추가되잖아요. 얼굴들이 이제 이게 또 접촉이 되는 거예요, 우리 청년들이. 그래서 팔로우 할까 말까 하다가 이것도 또 부담되는 청년들이 있잖아요. 제가 알아요. 자기가 뭐 얼마나 우리를 한다고 자꾸 이렇게 팔로우 하는 거야. 그래서 고민하다가 아직 안 했어요, 그거는. 근데 제가 이제 하려고요. 그리고 다음 주부터는 우리 청년들 이제 좀 한 분씩, 뭐 상황에 따라 두 분씩 이렇게 같이 좀 만나서 이야기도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제가 연락드리면 잘 받아주세요. 어제 긴장했어요. 저 통화할 때 전화 저랑 하신 분들은 못 느꼈지만 긴장 많이 했어요. 또 말 실수할까 봐, 짧게 길어질까 봐. 예. 제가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 여러분, 참 관계라는 건 미묘하죠. 어려워요. 어려워요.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 이 누군가의 공격을 받아보신 적 있으신가요? 공격이라고 하니까 뭐 축구 경기할 때 뭐 공격 수비를 생각하실 수 있는데, 사람에게 모함을 당하거나 혹은 어떤 사람이 의도적으로 나를 곤경에 빠지게 하는 상황, 이런 공격을 말하는 것입니다. 먼저 이런 상황들에 대해서 한번 구체적인 모습을 생각해 보죠. 제가 요즘 푹 빠진 프로그램이 하나 있어요. 결혼하기 전에는 관심이 없었는데 오히려 결혼하고 나서 아주 관심을 갖게 됐습니다. 여러분, 나는 솔로 아세요? 또 나솔 사계? 예.
가끔 유튜브 쇼츠를 보다가 그 쇼츠로 인해서 그 유튜브가 이끈 알고리즘에 영혼을 팔게 돼서 풀 버전으로 이 나는 솔로를 다 보게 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나는 솔로를 생각하면서 제가 결혼 전으로 잠깐 돌아가서 연애를 한다고 한번 가정을 해보죠. 같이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아주 알콩달콩 잘 만나다가 결국 헤어지게 됩니다. 그런데 헤어짐이 아주 찌질합니다. 아니, 그렇게 좋아했는데 전 여자친구가, 전 X가 제 욕을 하고 다니는 거예요. 예를 들자면 여기저기 친구를 불러다가 욕을 하는데요. 야, 김현덕 완전 짠돌이야. 사귈 때 돈 한 번 낸 적이 없어. 그것뿐만인 줄 알아? 가끔씩 냄새도 나. 내가 진짜 인내 연애를 했다. 근데 더 대박인 거 뭔지 알아? 자뻑 완전 심해. 지가 다 잘난 줄 알아. 여러분, 저 진짜 이런 사람 아니에요. 예를 들면. 근데 여러분, 이런 욕들은 또 어때요? 돌고 돌고 돌아서 당사자 귀에 들어오죠. 꼭 이런 이야기만 딱 까마귀같이 물어다 준 친구들 있잖아요. 네. 현덕아, 사실 내가 말하지 않으려 했는데, 항상 이렇게 시작하죠. 그럼 하지 말던지. 네? 그래서 어느 순간 보니까 사람들 사이에서 제가 이상한 사람이 되어 있는 거예요. 전 여친과 제가 같이 친했던 친구들을 만나면 그 친구들이 슬슬 나를 피하고 분위기가 묘한 거예요. 결국 참다 참다 너무 킹받아서 맞죠? 이런 용어 쓰죠? 킹받아서, 억울해서 야, 내가 진짜 한마디만 할게, 이렇게 나오게 되죠. 이런 모습들. 쿨 연애를 지향했던 내가 그래서 만남도 헤어짐도 쿨함을 유지하려 했는데 이렇게 무너지다니. 아마 지금 머릿속에 나는 어땠지? 뭐 이런 생각 풍선들이 막 달리실 거예요. 네. 또 한 가지 모습을 생각해 보죠. 제가 예전에 섬겼던 청년부가 있는데요. 주로 나이대가 20대 후반, 30대 초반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심방을 하거나 고민을 나누면 주로 이 사회 초년생의 어려움을 토로했는데요. 이야기를 나눈 것 중에 대부분의 주제가 뭐였을까요? 직장 상사의 괴롭힘, 괴롭힘. 요즘은 뭐 직장 문화가 그래도 많이 개선되는데요. 상사가 자기 일을 다 짬 때리고 때때로 아무 논리와 근거 없이 화를 내고 다 잘 끝낸 일을 다시 해오라고 하고, 게다가 다른 사람들에게 없는 말을 지어내서 내 욕을 하고. 그런데 여러분, 이 상황은 이 연애 때의 공격과는 또 레벨이 다릅니다. 직장 근처에 얻은 집 월세비도 내어야 하고, 또 열심히 일하겠다고 맥북 또 24개월 무이자 할부로 끊었는데 할부도 갚아야 하고, 그래서 당장 직장에서 잘리면 안 되니까 상사에게 뭐라 말도 못합니다. 또 한 번 잘못 찍히면 이 업계의 소문이 쫙 퍼져서 이직하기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그냥 입을 닫고 지냅니다. 그래서 마음만 계속 상하는 거예요. 처음에는 분한 마음으로 인해 속상해하다가 나중에는 깊은 우울감에 휩싸여서 무기력해지기까지 합니다. 아마 여러분 가운데 공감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그런데 오늘 말씀에 요셉이라는 사람도 이런 상황들을 겪어왔습니다. 특별히 요셉도 사람 때문에 곤경에 빠지는 인생이었습니다. 요셉은 12형제들 중에서 11번째 아들인데요. 아버지 야곱이 이 늦게 얻은 자식이라서 아버지의 사랑을 독차지합니다. 또한 요셉은 형들보다 이 자신이 높아지는 꿈을 꾸고 그 꿈을 형들에게 말합니다. 결국 이런 요셉에게 화가 난 형들은 요셉을 애굽의 노예로 팔아버립니다. 아마 아버지의 사랑을 한 몸에 받았던 요셉이 나중에 정말로 자신들 위에 설까봐 걱정되고 조바심이 나서 순간적으로 감정을 이기지 못해 형들이 해서는 안 되는 일을 한 것 같습니다. 이후에 요셉은 애굽의 보디발 장군의 집에서 일을 하게 되는데요. 요셉을 좋게 본 이 보디발이 집안의 모든 살림을 요셉에게 맡깁니다. 그러던 어느 날 보디발의 아내가 요셉을 어떻게 하죠? 유혹합니다. 그러나 요셉은 그 유혹을 뿌리치죠. 이에 화가 난 보디발의 아내가 요셉을 성추행범으로 몰아세웠고 결국 요셉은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이처럼 요셉은 누군가에 의해서 계속 나락으로 떨어지는 인생을 살아옵니다. 여러분, 그런 요셉이 훗날 이런 고백을 하는데요. 우리가 이 고백 앞에서 요셉을 단순히 성경의 한 인물로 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보다 먼저 길을 나선 인생의 선배이자 이 신앙의 선배를 보며 이 고백과 마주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같이 창세기 50장 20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아멘. 악을 선으로 바꾸시는 하나님. 예, 하나님은 정말 그렇게 하셨습니다. 애굽에 노예로 팔려갔던 요셉이 훗날 애굽의 총리가 됩니다. 요셉이 아무리 잘났다고 해도 외국인이, 이방인이, 노예였던 사람이 그 나라의 총리가 되는 것은 기적과 같은 일이죠. 총리는 나라의 전반적인 살림을 담당하는 자리입니다. 그 자리를 위해서 요셉은 보디발 장군의 집에서 가정 총무로 훈련을 받았던 것으로 생각해 볼 수 있죠. 또한 총리는 나라의 옳고 그름을 판단해야 하는 자리입니다. 억울한 누명을 쓰고 감옥에 있었던 요셉은 많은 죄수들을 보며 공의로움의 시선이 날카로워졌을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사람 때문에 밀려났던 그 자리에서 미래를 준비하게 하십니다. 결국 총리가 된 요셉은 가나안 땅의 기근으로 인해 이 생사의 기로에 선 자신의 가족들, 그 형들을 애굽으로 인도하여 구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사람으로 인해 밀려났던 그 자리에서 자신의 이름을 세우게 하십니다. 그렇기에 신실하신 우리 하나님을 신뢰하며 나를 공격하는 사람 앞에서 악을 선으로 바꾸신다라는 이 말씀을 붙들며 나아가시길 소망합니다. 소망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한 가지 딜레마가 있어요.
여러분과 제가 조금 솔직해졌으면 좋겠어요. 말씀을 붙들며 살아가는 거 어려워요, 어려워요? 어렵죠. 쉽지 않습니다. 말씀을 처음 붙드는 것도 어렵고요, 계속해서 붙들며 나아가는 것도 어렵습니다. 전날 직장 상사가 괴롭혔어요. 그래서 퇴근길에 특별히 더 찬양을 크게 틀어놓고 계속 들으면서 묵상을 합니다. 악을 선으로 바꾸시는 하나님, 요셉의 하나님이 제 하나님이십니다. 간신히 이 고백으로 마음을 추스렸습니다. 그런데 다음날 직장 상사가 또 말도 안 되는 일로 괴롭힙니다. 말씀이 붙들어질까요? 말씀 이전에 우리 이성부터 붙들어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또한 말씀을 붙들어야 하죠. 저도 이런 딜레마에 놓인 적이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 물었습니다. 하나님, 악을 선으로 바꾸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잘 압니다. 그런데 도저히 그 말씀이 제 안에 머물지 않습니다. 어떻게 해야 하나요? 몇 날 며칠 이 고민을 가지고 살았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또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나 같은 사람들이 많이 있을 텐데, 나 같은 사람들이 많이 있을 텐데. 저는 무언가 고민이 있거나 궁금할 때 유튜브에서 나와 비슷한 경험을 가진 사람들이 없는지 찾아봅니다. 예를 들면 세종대 맛집 이렇게 검색하고, 그래서 미식 반점이 나오면 미식 반점은 어디 있는지 확인하고 뭘 시켜야 하는지도 확인하고, 미식 반점은 해물볶음 짜장과 그쵸? 탕후루 탕수육 시켜야 되죠. 이렇게 유튜브로 간접 경험을 해보는 거죠. 왜냐하면 비슷한 상황에 대한 경험을 하면 대략적으로 이 해야 할 일에 대한 각이 나오잖아요. 각이. 아, 이때는 이렇게 되겠지. 아, 이쯤 되면 이렇게 되겠다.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악을 선으로 바꾸시는 하나님에 대한 경험이 있습니다. 바로 십자가입니다. 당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정치적 선동가로 몰아세웁니다. 예수님께서 자신이 했던 여러 이적과 사역을 통해 사람들의 마음을 사서 왕의 자리를 탐하고 있다고 말하죠. 그래서 결국 가장 죄질이 나쁜 사람에게 주어졌던 십자가형이 예수님께 주어집니다.
그렇게 예수님께서도 적들로 인해 십자가의 자리, 죽음의 자리로 내몰리십니다. 그런데 그 십자가에서 부활이 일어나며 모든 사람들이 구원받는 영생의 길이 열립니다. 악이 선으로 바뀌는 순간이죠. 그리고 지금 그 은혜로 우리가 이 자리에 서 있습니다. 악을 선으로 바꾸신 하나님이 우리 안에 계신 것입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경험을 하면 해야 할 일에 대한 각이 나온다. 이 각이 나온다라는 표현, 신앙인들에게는 이렇게 고백됩니다. 믿음과 소망. 적들로 인해 내몰린 십자가의 자리, 그 죽음의 자리를 주님은 생명의 자리, 영광의 자리로 바꾸셨다. 그렇게 제가 앞에서 예시를 단편적으로 드렸지만 사람 때문에 무너진 나의 자리, 그 자리 가운데서도 주님이 반드시 다시 세우실 것이라는 믿음, 그리고 다시 세워진 나를 통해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많은 이들에게 전해질 거라는 소망. 사랑하는 여러분, 나를 못 살게 구는 원수 같은 사람 앞에서 십자가를 중심으로 말씀과 함께 나아가십시오. 우리 하나님이 하나하나 다 보고 계십니다. 그래서 누군가로 인해 막힌 그 자리에서도 다시 길을 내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여시면 닫을 자가 없고 하나님이 닫으시면 열 자가 없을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혹시나 멈춰선 분들이 계시다면 요셉이 하나님의 방법으로 준비하며 나아갔듯이, 그렇게 내처진 삶 속에서 미래를 향해 나아갔듯이 다시 힘을 내어 주어진 삶의 자리를 걸으시길 소망합니다. 그 걸음을 통해 주님이 내신 새로운 길로 가게 될 것입니다. 제가 믿음, 소망을 말씀드렸습니다. 그럼 이제 뭘까요? 와, 역시 우리 송정교회 청년부 수준이 그냥 주저없이 바로 사랑. 예, 그럼 이제는 사랑이죠. 창세기 50장 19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리이까. 아멘. 자신을 괴롭혔던 형들 앞에서 요셉이 한 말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리이까.
이 부분이 우리가 오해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사랑한다고 해서 잘못에 대한 판단을 유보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잘못을 무조건 덮으라는 것이 아닙니다. 요셉도 분명히 말합니다. 당신들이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그렇기에 상대의 문제점을 우리는 분명히 인지해야 합니다. 그래야 똑같은 사람이 안 되죠. 그 대신 우리는 복수의 자리에 서지 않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도 하나님의 소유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소유이기 때문에 우리가 임의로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그런데 다른 한편으로는 하나님의 소유이기 때문에 그 누구보다도 하나님이 그 사람을 잘 아시기에 그 사람이 가장 정신 차리기 좋은 방법으로 하나님이 혼내주시겠다는 거예요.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을 대신하지 않아도 되는 것입니다. 로마서 12장 19절 말씀입니다. 예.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니라. 아멘. 그리고 우리는 그저 사랑이 필요한 곳이라면 섬겨나가는 것입니다. 요셉이 결국 훗날 형들과 형들의 자녀를 돌봤던 것처럼 피하 식별하지 않고 똑같이 사랑이 필요한 영혼으로 바라보며 말라가고 있는 그의 땅에 내가 가지고 있는 물을 흘려보내는 것입니다. 그렇게 사랑을 이루어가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작가 김난도 씨, 이 트렌드 코리아라는 책을 쓰신 분 아시죠? 그분이 예전에 쓰셨던 책 중에 아프니까 청춘이다라는 책이 있습니다. 그 책의 제목처럼 우리는 누군가로 인해 아플 수 있습니다. 연애로 인해 아플 수 있고요. 직장에서 아플 수 있습니다. 또한 가장 친했던 사람으로 인해 아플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족으로 인해서도 가장 소중히 여겼던 공동체 때문에 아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다시 나아갈 힘과 시간이 있기에 청춘입니다.
사랑하는 사람들의 응원과 기도로 인해 다시 걸을 수 있기에 청춘입니다. 그리고 아픔 가운데 있는 우리를 반드시 건지시는 하나님이 계시기에 우리는 아프지만 빛나는 청춘입니다. 악을 선으로 바꾸시는 하나님, 그렇게 십자가에서 반전을 이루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시며 우리 안에 계십니다. 이 하나님으로 인해 어떤 공격 앞에서도 멈춰서지 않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